오늘은 부산에서 온 동생 지상이랑 같이 가슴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최지성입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첫 종목 벤치프레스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부터 가겠습니다. 백 킬로그램 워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지상이 너가 불균형이 계속 벤치프레스 할 때 있다 그랬잖아.
네. 네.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너가 지금 지지하는 데가 이 상부 승모가 아니라 밑에 견갑으로 내려와서 그래.
네.
견갑대가 지지하니까 이게 비대칭이 일어나는 거야.
네.
사람이 날개뼈가 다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없잖아.
맞습니다.
서로 좌우가 다른데 날개뼈로 지지를 하고 모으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야.
네. 아,
너 지금 벤치프레스 할 때 어깨 전면부 계속 좀 약간 늘어나지? 이렇게 가슴 위치까지 내려와. 그럼 아무 느낌 없지?
없습니다.
근데 너 이거 지금 날개뼈 잡아놓고 날개뼈 잡아놓은 다음 내려와. 그럼 어때? 늘어나지?
네.
어깨 전면부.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야. 이게 허공에서는 뒤에 내가 지지할 만한 패드가 없잖아.
맞습니다.
패드가 없으니까 그냥 자동적으로 내려가지는 건데 뒤에 패드가 있으면 이 패드에다 지지를 하려고 한단 말이야.
네.
이 지지대를 삼아서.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상부 승모에다가 놓는 게 밑에 하강이 되면서 이 날개뼈끼리 모아서 내려서 그래. 그리고 내가 억지로 뭔가 가슴을 이렇게 올려서 받으려고 하면 마찬가지로 밑으로 내려온단 말이야. 그럼 가슴은 뭘로 세워야 되냐? 이 다리 미는 걸로 세워야 돼. 하체로 마찰력을 이용해서 밀고 그리고 나서 그걸로 아치를 만들어야 돼.
네.
내가 가슴 밀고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오케이. 오, 씨.
아씨, 선풍기 다 끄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말고 다치지 말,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너가 충분히 쉬고 회복이 되면 그때 들어가.
네. 딱 지금 좋습니다.
진짜로?
네.
원래 짧게 쉬는구나.
이번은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도와줄게.
아, 이게 자세 한번 잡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뒤에는 있을게.
네.
야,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습니다.
무리하지 말자. 어, 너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아, 방금 좋았습니다.
어, 그래?
네.
지상에 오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새벽에 운동을 하는 거라 새벽 네 시 반쯤에 이제 만났거든요. 컨디션이 제 컨디션이 아니어서 원래 평상시에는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야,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아니, 더 쉬고 들어가. 더 쉬고 들어가.
아, 딱 지금 들어가야 돼.
아니, 아니, 아니야. 더 쉬고 들어가. 어, 그냥, 그냥 나도 가슴 아치 죽이면 돼.
아,
야, 살벌하게 한다. 그러니까 이게 나는 어느 정도 들 수 있다는 그 확신이 있을 때 들어가.
네.
어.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 알겠어.
어? 우와. 아, 아.
야, 미친놈아.
한 번 더 합니까, 형님?
하지 마. 하지 마.
아.
몇 킬로?
이백 킬로그램.
아이, 하지 마. 하지 마.
백 킬로그램 백 개 하십니까?
이 지상의 친구가 백 킬로그램로 백 개 하자 그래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저도 첫 도전입니다.
미친놈이네. 니거 알람 울린 거 아니야?
어, 출근 시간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직 깔릴 겁니다.
어, 어, 알겠어.
어.
여덟. 오케이.
오.
마흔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돼, 안 돼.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
네.
괜찮아?
힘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어이없지만 벤치프레스 한 종목만 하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지상이가 더 말하자고 했습니다.
죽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